안녕하십니까, 임규명입니다. 오늘은 전기자기학의 도체의 모양에 따른 정전 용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네 가지 가져왔는데요. 어, 오늘 공식 완벽하게 암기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우선 구도체의 정전 용량입니다. 구도체는 뭐죠? 예, 공모양이죠. 공모양. 공모양의 정전 용량, 이 안에서의 정전 용량을 의미하는 공식이에요. 사 파이 입실론은 유전율 곱하기 R은 여기서부터 중심점에서부터 반지름이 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구도체의 정전 용량은 사 파이 입실론 R, 단위는 파라드, 요거 암기할게요. 그리고 동심 구도체는 뭐냐면 중심이 같은, 중심이 같은 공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여기에 이 구도체 사이에 정전 용량 C, 이걸 구하는 공식입니다. B는 바깥에 있는 구의 반지름, 여기가 B가 되고요. A는 안에 있는 구의 반지름이 되겠습니다. 공식은 사 파이 입실론 B 마이너스 A분의 에이비. 자, 요 구도체 공식에 사 파이 입실론의 R만 바뀐 거예요. 동심 구도체는 B 마이너스 A분의 에이비가 구도체 반지름 부분에 이렇게 적용되는 거. 요것도 암기할게요. 다음은 무한장 동축 원통도체입니다. 축이 같은 원통도체, 즉 축, 축이 같은 원통도체 하나와, 네, 그리고 또 이 축을 중심으로 해서 원통도체 또 이렇게 두 개. 네, 여기서 이 사이에, 네, 정전 용량을 구하는 공식입니다. 공식을 보면 자연로그 엘엔의 A는 요 안에 있는 도체의 반지름이 되겠죠. A분의 B, 요 바깥에 있는 도체의 반지름 분의 이 파이 곱하기 유전율이 되겠습니다. 단위는, 어, 파라드 per 메타. 네. 여기 구도체와 동심구도체는 단위가 파라드인데 무한장 동축 원통도체는 파라드 per 메타. 즉 이게 무한장이기 때문에 길이를 무한장으로 놓고 정전 용량을 구하면 예, 무한대가 나오겠죠. 예, 그래서 일 미터당, 일 미터당 정전 용량을 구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파라드 per 메타의 공식을 사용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평행 원통도체 사이의 정전 용량. 자, 원통도체가 이렇게 평행한 선상에 이렇게 있을 때 요 사이의 정전 용량을 의미합니다. 예. 그래서 공식은 이래요. 어, 이것도 자연로그, 여기서 A는 뭐냐면 이 도체의 반지름을 A라고 합니다. A분의 D. D는 도체가 떨어진 거리를 의미하고요. 이것분의 파이 곱하기 입실론.
자, 무한장 동축 원통 도체와 다른 점은, 무한장 동축 원통 도체는 분자가 이 파이 입실론이고 평행 원통 도체는 분자가 파이 입실론이라는 거, 요거 비슷하게 생겼죠? 요런 것 가지고 이렇게 구분해서 암기하시면 좀 암기하시기, 예, 좀 편하실 겁니다. 자, 요 내용 가지고, 예, 우리 기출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, 기출문제에서 이 공식만 알아도 풀 수 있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지금부터 기출문제 풀어볼게요. 나합격 전기기사 교재 이천십오 년 일 회 십일 번으로 출제된 문제입니다. 진공 중에 있는 반지름 A미터의 도체구의 정적용량은, 자, 도체구의 정적용량 물어봤어요. 도체구, 구도체 의미하는 거죠. 공처럼 생긴 도체를 의미하는 겁니다. 구도체의 정적용량은 사 파이 입실론 R. 근데 여기서 R 요거 뭐라고요? 반지름이라고 했지요. 반지름. 근데 문제에서는 반지름을 A로 줬습니다. 그러면 사 파이 입실론 A가 되겠죠. 그래서 요거와 똑같은 것을 찾으면 답은 일 번에 있네요. 이렇게 공식만 암기하고 있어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전기자기학에 엄청 많습니다. 공식 꼭 암기하고 계셔야겠죠? 다음 문제 볼게요. 자, 이번엔 이천십일 년도 일 회 십 번으로 출제된 문제입니다. 진공 중에서 내구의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, 외구의 반지름이 구 센티미터인 두 동심구 사이의 정적용량. 동심구, 동심구도체 이야기하는 거죠. 동심구도체 사이의 정적용량 공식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. 그죠? 여기서, 어, A는, A는 삼 센티미터, B는 구 센티미터죠. 그래서 얘를 적용하면, 어, 그런데 이 식에 적용할 때의 단위는 메타 단위입니다. 메타 단위. 요 길이의 단위는 메타 단위예요. 그래서 A를 삼 센티미터라고 했을 때 메타 단위로 환산해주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을 해줘야 됩니다. 요거는 센티미터에서 메타 단위로 환산할 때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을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요거 암기해 주실게요. 예, 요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, 문제에서. 자, 그러면 B는 구 센티미터죠? 구 센티미터를 메타 단위로 환산하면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메타가 되겠습니다. 얘네들을 요 공식에다가 적용을 하면, 어, 식은 이렇게 되겠네요. 정적용량 C는 사 파이 곱하기 요거 입실론 유전율이지요. 근데 진공중이랍니다. 진공중의 유전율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지요. 요거 꼭 암기해 주셔야 돼요. 이건 기본적으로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. 공기 중의 유전율입니다. 자, 여기 곱하기 예, B 마이너스 A, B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마이너스 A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.
그리고 A 곱하기 B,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곱하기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. 예, 공학용 계산기에 넣고 계산을 해주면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파라드 나옵니다. 네. 근데 문제에서 피코파라드 단위로 구하라고 했지요. 피코파라드 단위에서 요 피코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을 의미해요. 그래서 얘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 피코가 돼서 단위 안으로 들어가면 오 피코파라드가 되겠네요. 예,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요 문제 뭐 공식만 암기하려고 하시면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실 거예요. 그런데 이 공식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, 똑같은 문제를 한 다섯 번, 비슷한 문제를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연속해서 풀어보시면 공식 암기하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. 예, 요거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세요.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십칠 년도 이 회 십팔 번으로 출제된 문제예요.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일 미터인 동축 원통 사이의 정적 용량, 동축 원통 도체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좀 전에 배웠던 무한장 동축 원통 도체 사이의 정적 용량, 보기를 보니까 그냥 공식 찾으란 내용의 문제네요. 그죠? 자, 공식. 요거랑 똑같은 거 찾으면 삼 번에 있네요. 예, 이렇게 공식만 암기하고 있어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전기자기학에 많습니다. 예, 공식 암기하고 있어야겠죠? 자, 다음 문제 볼게요. 이천십육 년도 삼 회 십육 번으로 출제된 문제입니다. 반지름이 이 밀리미터, 간격이 일 미터, 평행 왕복 도선이 있다. 도선 사이의 정적용량은? 자, 평행 왕복 도선. 예, 요렇게, 예, 된 선을 의미한 거죠. 예, 요거, 요 선을 확대해 보면은 뭐죠? 원통 되겠습니다. 원통. 원통. 예, 그래서, 예, 문제에서 얘기하는, 어, 요 평행 왕복 도선은 평행 원통 도체 의미하는 거예요. 이 평, 평행 원통 도체 사이의 정적 용량, 이 공식으로 해서, 어, 문제를 풀어보면 우선 일단은 반지름이 이 밀리미터, 여기 평행 원통 도체의 반지름 뭐지요? A입니다. A. A가 이 밀리미터. 예, 어, 미터 단위로 환산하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미터가 되겠죠. 그리고 간격, 간격은 D입니다. D. 예, D가 일 미터. 일 미터래요. 자, 그럼 이것 가지고 요 공식에다 넣어서 문제를 풀어보면 정적용량 C는 자연로그 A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분의 일 분의 파이 곱하기 여기 뭐 비유전율 이런 거 안 줬지요. 그죠? 그러면 그냥 공기 중의 유전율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적용해주면 돼요. 그래서 얘를 차례차례 공학용 계산기 넣고 계산을 해주면 사 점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나옵니다. 단위는 파라드 per 메타지요. 근데 문제에서 어, 구하는 단위는 피코 파라드 per 메타네요. 그러면 피코, 좀 전에 피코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라고 했죠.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단위 안에다 넣어서 피코로 바꿔주면 사 점 오 피코 파라드 per 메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전기자기학 도체 모양에 따른 정전용량 음, 구해봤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가져온 정전용량 네 가지, 구도체, 동심구도체, 동심원통도체, 평행원통도체, 요거 네 가지는 오늘 꼭 암기하고 가실게요. 요거 공식만 암기하셔도 전기자기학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 꼭 암기하실게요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의 지름길, 전취모 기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